자, 오늘도 집 근처에 있는 바닷가에 왔습니다. 자, 자, 채비 설명하겠습니다. 아, 이십 호짜리 하나랑 삼십 호짜리 하나 해서 오, 오늘 오십 호 맞췄습니다. 지렁이 하나, 둘, 셋, 넷, 태국에 고등어 미끼 하나 달았습니다. 이쪽도 똑같이 이십 호 하나, 삼십 호 하나, 오십 호 맞췄고요. 지렁이 하나, 둘, 셋, 넷, 저기 고등어 미끼 하나. 오늘 미끼 다섯 개. 낚싯대 두 대로만 합니다.
출발하기 전에 드론에 아, 낚싯줄부터 겁니다. 아, 이제 첫 번째 캐스팅 출발하고요. 아, 뭐, 제가 요새는 좀 캐스팅을 좀 멀리 보내고는 싶은데, 아, 요새 하도 줄에 걸리는 게 많아가지고, 아, 요새는 될 수 있으면 그냥 삼백, 삼백 미터 정도에서 캐스팅을 끊습니다. 이제 많이는 안 보내요. 자꾸 줄에 걸려가지고. 이것도 보면은 삼백십칠 미터 날렸죠. 뭐 거의 삼백 미터 선에서 다 끊었습니다. 아, 딱 날씨를 요새 보니까 오전에는 바람이 좀 덜 불고 오후에는 요새 바람이 상당히 심하게 불어요. 그래서 오늘은 좀 특별히, 어, 오전에 좀 일찍 좀 나갔어요. 오전만 하고 들어오려고 계획을 잡고, 어, 전에 또 지렁이 사용하던 게 좀 남은 게 있어서, 어, 기상 여건은 좀 나쁜데 지렁이를 또 너무 오래 냅둘 수는 없어가지고 지렁이 소, 소, 소모하러 간 겁니다. 첫 번째 캐스팅 돌아왔고요. 자, 두 번째 캐스팅도 준비합니다.
바다 여건이 영 그래 요새는 좋지가 못합니다. 제가 보니까 아, 한 달은, 한 달은 좋게 있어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보니까 바다 여건이 완전히 그 뭐라 그러나 그 채비, 낚시 채비 부수기 딱 좋아요, 요새. 전에 한번 부숴봐가지고 이제 좀 겁이 좀 많이 났는데, 아, 전에처럼 그렇게 이제 해조류에 걸리고 파도가 많이 칠 때는 줄을 끊어내야 됩니다.
가 잠금 해제되었습니다.
안 그러면 주-, 낚싯대가 다 작살나기 때문에.
Waypoint received.
아, 이 영상은 이제 여기서 가자미를 잡았기 때문에 이제 이 영상은 이제 특별히 단독으로 집어넣었어요. 이제 드론 날아가는 거 보면은 군데군데 해조류 있는 게 보이죠. 그래서 그래도 이제 오전에는 저기 많은 게 아닙니다. 오전에는 많은 게 아닌데 오후 되면은 이제 한 열 시 넘어가서 열한 시 넘어가면은 아, 엄청나게 밀려와요. 해조류가. 요것도 이제 한 삼백, 한 이십 미터 조금 넘게 보냈는데,
알티엘. The copter is about to turn back.
아,
모두 집으로 돌아가기.
여기서 이제 가자미 잡힌 겁니다. 제가 고기 잡힌 영상은 좀 특별히 상세하게 좀 이렇게 올려놓습니다. 이제 오다 보면은 저렇게 시커먼 거 군데군데 보이죠. 오전에는 그래도 이제 저기 좀 덜한 겁니다.
모드 좌초.
열한 시 넘어가면 이제 엄청납니다. 엄청나. 이제 두 대 다 날렸고요. 이제 낚싯대 핍니다. 낚싯대 정리하려고 낚싯대 피고 있습니다. 아, 오전에는 제가 보니까 황사도 심하고 바람은 많이 부는 건 아닌데 바람은 그래도 간혹간혹 불어요. 그래서 황사가 좀 많이 심했어요, 오전에. 오전에 황사가 좀 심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바닷가에 아무도 없습니다. 다 도망갔어요. 어, 제가 좀 아침에 조금 일찍 나온 것도 있지만, 아, 날씨가 좀 영향이 크겠죠.
아, 오늘 기상 상황도 그렇고 황사도 있고 이래서 어, 낚싯대 두 대만 폈습니다. 아, 이제 여건이 안 좋을 때는 낚싯대 여러 대 피니까 너무 힘듭니다. 첫 번째 거 캐스팅은 당깁니다. 당겼는데 문제는 또 해조류, 와, 해조류 때문에 첫 번째 채비는 완전히 망쳤어요. 해조류 저 보십시오. 저 다 걸려가지고 개판됐습니다. 아, 복어, 복어 한 마리 잡았습니다. 복어 한 마리. 한 십오 센티미터 되는 복어 한 마리 잡았습니다. 아, 이제 두 번째 낚싯대 당기고 있습니다. 당기고 있는데 여기서 잡힙니다. 이, 그러니까 고-, 고기가 모르면은 저렇게 당기면은 무게감이 틀려요. 하나 무게감이 틀려서 삼백 미터 되는데 당길 때 한번 느낌이, 느낌이 한번 틀립니다. 느낌이 틀리고 먼 데서는 묵직한 게 딸려오다가, 아, 가까이 와서는 이제 고기가 조금씩 움직입니다. 아, 틀리죠. 당기는 거 보면은. 이제 저기에 가자미 한 마리, 아, 복어 한 마리, 두 마리가 걸렸습니다. 그러니까 저렇게 묵직한 거고, 느낌은 아주 좋습니다. 아주 딱 당길 때 고기 잡혔다는 느낌이 딱 듭니다. 요새는 많이 당겨봐서 묵직합니다. 가장 기분이 좋을 때는 이제 딸려올 때 한 십 미터? 십 미터 정도 남을 때, 저 파도가 칠 때 이제 고기가 하얀 배를 이제 뒤집고 딱 딸려오는 모습이 보이거든요. 그때가 기분이 가장 좋습니다. 지금 저, 저기 딸려오는 거 보이죠? 고기가 보여요. 저 바다에 딸려오는 게. 저때가 기분이 가장 좋아요. 엄청나게 흥분되고 기분이 좋-, 엄청나게 좋습니다. 아, 가자미 삼십 센티미터짜리 하나랑, 아, 복어 한 십오 센티미터짜리 하나 또 올려왔습니다. 복어는. 제가 한번 복어는 매일마다 잡아요.
삼십 센티미터짜리네? 오전에는 좀 없지만 오후 되니까 또 상당히 많이 떠내려와요.
어, 파도도 조금 심하고 해조류가 많이 떠내려와요. 해조류가 많이 떠내려와서 여건은 이게 좋은 여건 아닙니다. 지금은. 제가 봤을 때는 조금 더 기다려야 할 것 같아요. 활성도도 좀 많이 떨어지고, 어, 바닥에 해조류가 상당히 많습니다. 지금 떠다니는 게. 여기 보면은 뭐 모래밭에 다 지뢰밭이죠. 한번 떠내려온 거고 여건이 상당히 불리합니다. 아, 오늘 고기 한 두 마리 더 잡으려고 아, 열두 시 넘게 조금 더 있었지만, 아, 해조류가 막, 막 떠밀려와요. 막 떠밀려와서 지금 개판됐어요. 줄이 다. 줄이 다 개판됐는데, 해조류 걸리면은, 이렇게 됩니다. 이렇게. 보면은. 줄이 그냥 다 그냥 해조류에 뒤엉켜버려요. 뒤엉켜버려요. 풀 수가 없어요, 이거는. 여기 한 대 걸려가지고 개작살 났고, 여기 또 오면은, 아, 여기도 한 번 걸렸어요, 여기도. 여기도 한 번 걸려가지고 개작살 났고, 여기 줄 보이죠, 줄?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걸려버려, 해조를. 해조를 떠내려와가지고, 지금 여기 떠내려온 게 오후에 엄청나게 떠내려와요. 엄청나게 떠내려와가지고 줄 다 걸려버려요. 아, 도저히 낚시를 할 수가 없어요. 아, 오늘은, 아, 바닷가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약간, 약간 싱거울 것 같아서 금방 잡아서, 어, 저기 민물에다가 뱉다고 이래가지고 좀 싱거울 것 같아서 소금을 약, 살짝 뿌렸어요.
참기름 소금을
어, 재이 놓고 오래 냅두면은 소금 안 뿌려도 되는데 금방 해서 금방 먹으니까, 아, 천일염을 살짝 뿌려가지고, 어, 요리합니다. 아, 저거는 이제 장어, 장어 양념장입니다. 장어 양념장.
듬뿍 뿌려줘, 씨발.
전에 가자미를 좀 잡아가지고 회는 많이 먹었어요. 회는 많이 먹어가지고 오늘 좀 색다르게 먹어볼까 싶어서, 어, 장어 양념구이를 한번 해봤어요.
잘 비벼주세요. 고루고루 들어가게.
제가 뭐 요리는 자, 잘하는 건 아니지만 <laughs> 본 거는 있어요. 본 거는 있어서 <laughs> 네, 흉내는 냈습니다. 반대편도, 반대편도 양념을 해야 합니다. 이게 지금 생고기다 보니까, 어, 양념을 좀 해야 합니다.
아, 이렇게 양념을 많이 하고도 먹어보니까, 어, 술안주로는 뭐, 뭐 딱입니다. 어디 뭐 비길 건 없어요. 오래 숙성시켜서 먹는 게 아니고 바로 잡아서 바로 먹으니까 딱입니다. 아, 저 파는 혹시나 싶어서 이제 냄새 제거용으로 이제 많이 넣습니다. 근데 가자미 자체가 아, 비린내가 안, 안 나는 생선인 것 같아요. 제가 해보니까 비린내가 하나도 안 납니다. 저 가자미는. 근데 이제 혹시나 싶어서 이제 파를 좀 넣습니다. 네, 뚜껑을 이제 양쪽에 닫고요. 아주 약한 불에 해야 합니다. 약한 불에. 아주 약한 불에다가, 어, 삼십 분에서 길게는 삼십 분, 짧게는 십오 분에서 삼십 분 사이에 해야 되는데.
자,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소맥을 한 잔 먹어볼까? 됐어. 음. 음.